안녕하세요. 핫핑 플러스 사이즈 모델 원희입니다. 유튜브 룩북으로는 처음 인사드리는데 너무 떨리네요. 이제 슬슬 가을인데 벌써부터 청첩장 받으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하객룩 보여달라는 분들이 많으셔서 준비해봤어요. 유행 타지 않는 하객룩 다양하게 보여드릴 테니 이번 영상 놓치지 마세요. 짜잔!
핫핑 리얼핏.
첫 번째 소개해드릴 룩은 셋업이에요. 투피스 하나로 코디 걱정 없이 뚝딱 완성인 게 셋업의 장점이죠. 격식 있는 룩하면 블랙 컬러를 빼놓을 순 없잖아요. 또 너무 all black 컬러는 무겁고 칙칙해 보일 수 있는데 머스티 투피스는 자가드 포인트에 진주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칙칙하지 않아요. 일단 원단 자체가 트위드 소재의 고급스러움이 한 스푼! 크롭 기장 자켓으로 레그 라인은 길어 보이고 스커트 라인은 A라인이라 허리도 쏙 들어가 보여서 완전 추천드려요. 두 번째 보여드릴 룩은 발랄한 분위기의 미니 원피스와 코디해 주었어요. 너무 힘준 하객룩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코디. 짧은 기장의 스커트나 원피스를 코디하고 플랫을 매치했는데 발랄한 분위기라 특히 20대 고객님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여기에 자켓만 쓱 걸쳐주면 되는데 가을 시즌이라 저는 베이지 컬러로 픽해주었답니다. 세 번째 코디는 블라우스와 스커트 코디인데요. 타이 블라우스로 매치해주어 목걸이를 하지 않아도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이에요. 하객룩에서 화이트룩은 피해야 하지만 all white가 아니라 black and white로 상하의 중 하나를 다른 컬러로 입어주거나 자켓을 걸쳐주면 부담스럽지 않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어요. 화이트 부분을 최대한 줄여주는 것이 좋겠죠? 마지막 룩은 하객룩에도 무조건 팬츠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한 코디예요. 버건디 컬러의 블라우스와 슬랙스를 매치했는데 가을 무드 그 자체! 적당히 파인 브이넥에 단추가 완전 깔끔! 핏도 너무 흐물하지 않고 적당히 여유가 있어서 군더더기 없어요. 쨍한 컬러감의 블라우스보다는 이렇게 톤 다운된 컬러감을 추천드려요. 롱한 슬랙스와 코디해서 다리도 길어 보이니 완전 good! 자, 이렇게 네 가지 하객룩 스타일의 코디를 보여드렸는데 결혼식에 뭐 입고 갈지 몰라서 막막했던 분들 고민 해결되셨나요? 격식룩뿐만 아니라 출근룩이나 데일리 코디하기에도 좋은 아이템들이라 완전 추천드려요. 여기서 이벤트! 마음에 드는 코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하여 총 2분께 쇼핑 적립금 3만원을 드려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쭝쭝.